네, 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자, 우리 업비트 거래소에 오늘 두 시 모카버스 코인이 신규 상장을 진행합니다. 자, 원화마켓과 비트코인, 유에스디티 마켓 모두 다 동시 상장을 진행합니다. 자, 이번 상장이 굉장히 역대급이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 왜냐하면 이 모카코인이 지금 다른 거래소에는 이미 상장이 되어 있는 코인입니다. 자, 업비트에서 이제 추가 상장이 되는 것인데, 이 후오비 거래소라고 하는 이제 메이저 거래소에서 이미 상장 빔이 터지고 있습니다. 장중에 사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거의 네 배 이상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고, 또 우리 국내 거래소인 이 코인원 거래소 같은 경우는 장중에 구백구십 원까지 급등을 하면서 현재 약 일곱 배 이상 예, 멋진 상장 빔이 이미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우리 업비트에서 상장된다는 이슈가 세계적으로 굉장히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실제 업비트에 오늘 두 시에 상장되게 되면은 정말 재밌는 상장빔 연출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자, 다만 초반 상장빔이 나올 때는 우리 개인분들과 이 고래 세력들이 무지성으로 추격, 어, 추격 매수를 하게 되죠. 그래서 변동성이 굉장히 크게 크게 나오기 때문에 절대 기준 없이 들어가선 안 되십니다. 자, 일단 초반 상장빔이 나올 때는 우리 절대 좀 신중해 주셔야 되고, 한 차례 눌러줬을 때 이 맥점 자리 눌림목 구간에 함께 공략해 나가실 겁니다. 자, 이런 눌림목이 만들어질 경우 이 고래 세력들도 본격적인 상장빔을 펼치기 위해서 우리 개인분들의 추격 매수를 이용을 합니다. 이를 위해서 살짝 펌핑하고 집중적으로 이때 매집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고래 세력들의 매집을 모두 확인하고서 안전하게 편안하게 함께 공략해 나가실 거고요. 자, 이에 따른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그리고 비중 관리 부분에 대해선 제가 무료 텔레그램방 통해서 실시간 빠르게 여러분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요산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무료 텔레그램방 링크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현재 핸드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상단의 모바일 전용 링크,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하단의 피씨 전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초반에 상장빔이 강력하게 지금 나오게 될 것인데, 우리가 미리 준비를 하지 않으신다면 굉장히 우왕좌왕하면서 잘못된 위치에 들어가시게 될 거고, 그러면 결국 손절로 지금 큰 손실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텔레그램 방에서 미리미리 좀 준비를 해주시기 바라겠고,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제가 실시간 빠르게 여러분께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동참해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지금 이렇게 뭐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비중 관리 부분도 어, 실시간 제공해 드리고 있고, 그리고 제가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주제로 해서 여러분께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간단히 목차를 보시면 뭐 기본편부터 시작해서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지표 등 이런 내역들, 기본기부터 우리가 탄탄히 할 수 있는 내역들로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뭐 코인의 용어부터 시작해서 뭐 차트 분석은 어떻게 하는지, 거래량은 어떤 의미를 담고 있고, 뭐 여러 가지 지표들이 있다고 하는데 그것들이 어떻게 우리가 응용을 할 수가 있는지, 이런 모든 부분들 뭐 알차게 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하루에 뭐 많이도 필요 없습니다. 한 십 분 정도면 충분하십니다. 이렇게 좀 꾸준히 투자해 주신다면 우리가 최소한 잃지 않는 그런 투자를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투자라고 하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게, 어, 물론 우리가 이제 수익을 쫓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이거보다 더 선행되어야 어, 되셔야 될 게, 어, 우리의 소중한 원금을 어떻게든 지켜내셔야 되는 겁니다. 자, 이런 노력을 기울이, 어, 기울이시다 보면은 수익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기 마련이죠. 그래서 하루 십 분 투자로 기본기를 탄탄히 할 수 있는 그런 내역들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도 네, 모두 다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상장은 굉장히 강력하게 나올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최소 다섯 배 이상은 자, 너끈하게 나올 것이기 때문에 자, 우리 미리미리 꼭 준비를 해주시기 바라겠고, 저는 텔레그램방에서 예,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